네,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방송 캠핑카 전문 리뷰 채널 캠핑카TV의 담당 PD 정영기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 경기도 이천시 부발읍에 있는 씨월드 캠핑카에 방문했습니다. 씨월드 캠핑카는 그랜드 스타렉스 기반의 세미 캠핑카를 전문적으로 제작한 업체이고요. 이번에 새롭게 루프탑 텐트 버전이 탑재된 4인 탑승, 4인 취침이 가능한 모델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의 특징은 스윙 전동 싱크대와 침대 가변형 변형 테이블, 그 다음에 인산철 배터리, 루프탑 텐트 등등 풀옵션 차량으로 현재 제작이 되었고요. 이 차량의 베이스 차량은 신형 그랜드 스타렉스 및 중고 그랜드 스타렉스 2륜, 4륜 구동을 가지고 4인 탑승, 4인 취침이 가능한 모델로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의 제작 가격은 2,490만원에 제작이 가능하고요. 이 차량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영상 더보기에 전화번호와 홈페이지 등등을 링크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상기 차량의 리뷰 정보가 유익하다고 생각이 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씨월드 캠핑카에서 제작한 4인 탑승, 4인 취침이 가능한 루프탑 텐트 버전의 실외와 실내를 사진과 영상으로 디테일하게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보시죠. 이 차량 그랜드 스타렉스 11인승을 4인승으로 구조 변경하였습니다. 씨월드 캠핑카에서 제작한 리맥 캠핑카의 차량 제원은요, 2.5m 피아마 어닝과 어닝 조명 등 주행충전, 한전충전 솔라 300W, 정현파 인버터 2kW와 인산철 배터리 200A, 침상 변환의자 테이블, 전동 스윙 방식의 키친 시스템과 청수 30리터, D2 이동 히터와 외부 샤워기, 전자레인지, 40리터 이동식 냉장고와 루프탑 텐트, 24인치 LED TV, 외부 퀵 테이블이 기본 제공되고 있습니다. 우선 먼저 탑승석을 보시겠는데요. 옵션상으로 회전 의자와 리무진 시트를 적용하였고요. 운전 자격은 일종 보통 면허 이상 운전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조석 뒤로는 2.5m의 피아마 어닝과 어닝 조명 등이 되어 있는데요. 조명 등은 어닝 지지대에 설치를 하였고요. 어닝 쪽으로 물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빗물 받이를 설치하였습니다. 이 차량은 전동 방식의 키친 시스템이 설치가 되었는데요. 한번 동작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친 시스템에는 슬라이딩 2단 조리대가 설치가 되었는데요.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원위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딩 도어 좌측에는 connecting 방식의 외부 샤워기가 설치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후면을 보시겠는데요. 서랍식 방식의 트렁크 수납장과 수납장 밑으로는 퀵 테이블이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수납장과 퀵 테이블을 고정할 수 있는 고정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도 트렁크용 보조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의 난방과 전기 시스템은 외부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설치함은 스테인레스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트렁크 수납장을 탈거하여 전기 시스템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반대편에는 외부에서 전력을 공급받을 수 있는 220V 인입구와 그 옆으로는 청수 30리터를 보유할 수 있는 물 주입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실내를 들어가 보시겠는데요. 우선 먼저 실내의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보시겠습니다.
If you give me one more chance, I swear I'll try my best to always be there. And I want you to know that I'm lost without you. I'm not without you. I hope I can show what you mean to me, 'cause I don't know what to do if you go. Ooh, ooh, I just don't know what to do if you go.
Ooh, ooh. I've been so selfish and made you believe that you're not good enough, but you're all I need. I take you places that you've never been. I would give you the world if you let me try again. Yeah, just give me one more chance. I swear I'll try my best to always be there. And I want you to know that I'm lost without you. I'm not without you. I hope I can show what you mean to me, 'cause I don't know what to do if you go. Ooh, ooh, I just don't know.
네, 우선 실내 탑승석을 보시겠는데요. 출입문 우측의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에는 40리터의 이동식 냉장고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뒤로는 2열 시트가 설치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싱크대 파트를 보시겠는데요. 위에는 전자레인지와 그 밑으로는 양념통 및 수저를 넣을 수 있는 보관함, 간단히 씻을 수 있는 개수대 마련되어 있습니다. 키친 시스템 뒤로는 전자레인지용 220V 콘센트와 시가잭 되어 있습니다. 2열 시트 좌측에는 24인치 LED TV가 매립이 되어 있고요. TV 옆으로는 디지털 컨트롤 패널과 적산계, D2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 되어 있습니다. TV 아래에는 간단히 수납할 수 있는 침상 수납장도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컵홀더와 무드 조명 등, 그 앞으로는 오픈형 미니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모델은 변환 소파와 테이블을 자체적으로 개발을 하셨는데요. 소파와 테이블이 침대로 변환되는 과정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누워보도록 하겠는데요. 제 키는 174이고요. 2명에서 어린아이 포함 3명 정도 취침할 수 있는 main bed의 사이즈는 1470에 1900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네, 다시 원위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FRP로 자체 개발한 루프탑 텐트가 탑재가 되었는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프탑 텐트의 바닥 베드 타입은 175cm가 설 수 있는 이중 꺾임 구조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2층에 루프탑 텐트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루프탑 텐트의 전체적인 모습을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Need reach your total fantasy. You go out and get him, and I will find a better you. So in time, I will find all the things I'm looking for. With all these things I'm going through, I still wish the best for you. You're not the only one to love. There's plenty more under the sun.
제가 루프탑 텐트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는데요. 2명 정도가 취침할 수 있는 루프탑 텐트의 사이즈는 1130에 2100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루프탑 텐트 사이드에는 히터 송풍구와 220V 콘센트 시가잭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루프탑 텐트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씨월드 캠핑카에서 제작한 4인 탑승, 4인 취침이 가능한 스타렉스 기반의 루프탑 텐트 버전의 리뷰를 마쳤습니다. 현재 씨월드 캠핑카에서는 상당히 고급형 모델이 현재 출시가 됐는데요. 그 침상에는 아쿠아 소재의 가죽으로 현재 제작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메인 침대 안에는 가변형 테이블과 의자가 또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체 개발한 루프탑 텐트 버전의 뒷문형으로 열게끔 제작이 되었는데요. 현재 보시다시피 앞에 175 정도의 키도 충분히 설 수 있는 그런 특허 출원 중에 있는 그런 루프탑 텐트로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더욱이 놀란 부분은 지금 현재 싱크대가 실내에서도 그 다음에 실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끔 전동 스윙도어 방식으로 제작이 되어서 아마도 4인 가족의 젊으신 분들에게 상당히 인기가 많을 제품으로 제작이 된 것 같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2490만원에 제작이 가능합니다.
Jesse was born on a winter's night in the middle of the storm. The road was blocked, so Jesse was born in this old
이상으로 씨월드 캠핑카에서 제작한 4인 가족형 루프탑 텐트 버전의 리뷰를 마치겠고요. 다음에도 더 멋진 캠핑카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those hardwood floors.
감사합니다.
God knows we didn't have. Jesse was born on a winter's night in the middle of the storm. The road was blocked, so Jesse was born in this old house. Raised on love in those sunny years when there was magic in the world. Her laughter traveled well across those hardwood floors. God knows we didn't have much, but in a way, you know we had it all. She grew up fast in a breath or two. She was on her way out the door while her clothes were drying on a line outside the porch. With that worn out truck and a lot of hope, she left one Thursday morn. Like the storm she came with never let her go. God knows we didn't have much, but we gave all that we had to give. So just keep going, find your way in this world. If you need us, we'll be there. Keep on searching for your pot of gold.
If you need us, we'll be there. You gotta treasure the moments you get. Can't flip the hourglass to start over again. Jesse came home on a Friday night in the middle of a game. He left her for the bottle once again. Don't cry, honey, it'll all work out. It's a big old world out there. You'll be on your feet, but you're always welcome here. So just keep going, find your way in this world. If you need us, we'll be there. Keep on searching for your pot of gold. If you need us, we'll be there. Keep on going, find your way in this world. If you need us, we'll be there. Keep on searching for your pot of gold. If you need us, we'll be there.